안녕하세요, 큰곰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엔진룸 DIY 영상입니다. 바로 내 차 안의 피카츄 점화코일 교체, 교체편입니다. 왜 갑자기 피카츄 타령인가 싶죠? 가솔린 엘피아이 엔진의 실린더 안에는 부싯돌처럼 불꽃을 튀어주는 점화 플러그라는 부품이 있는데, 십이 볼트를 이만 볼트 넘게 승압해서 점화 플러그에 전원을 공급하는 녀석이 바로 점화 코일입니다. 우리 흰둥이는 사 기통 가솔린 엔진이니까 실린더가 네 개, 점화 플러그도 네 개, 점화 코일도 네 개. 쉽죠잉? 점화 코일은 엔진룸 DIY 입문으로 정말 개꿀인 게 필요한 공구가 별로 없습니다. 십 밀리미터 마그네틱 소켓, 팔분의 삼 인치 길이 조절 라쳇, 작은 토크렌치가 전부입니다. 그리고 아반떼AD 가솔린에 맞는 점화코일 품번은 이칠삼공일에 이비일공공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참고하시면 됩니다. 점화코일에 연결된 배선을 모두 탈거 후 재장착하여야 하므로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해 줍니다. 탈거한 마이너스 단자는 다른 데 닿아서 쇼트 같은 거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헝겊 같은 부도체로 이렇게 감싸주는 센스. 엔진 디자인 커버를 한껏 화난 사나이답게 벗겨주면 어, 점화코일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맨 위에 먼저 보이죠? 오늘 작업 팔십 퍼센트 끝. 점화 코일을 보면 각각 고정하고 있는 십 밀리미터 볼트 한 개 보이시죠? 그 다음에 각각 연결되어 있는 이거 와이어링 커넥터 한 개를 빼주면 어그로 아니고 진짜 구십 퍼센트 끝납니다. 이런 개꿀 작업에서 주의할 게 딱 하나 있는데, 바로 이거 십 밀리미터 볼트 풀었을 때 떨어뜨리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반 소켓이 아닌 이런 안에 자석이 들어가 있는 마그네틱 소켓을 추천드리는 거고, 실수로 풀다가 안쪽 어디 떨어뜨리면 오늘 다이는 접어야 될 수 있습니다. 사나이답게 볼트부터 빨리 풀고 올게요.
이제 연결되어 있는 각각의 커넥터들을 빼줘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회색 레버가 있는 이중 잠금 장치가 있는 타입의 커넥터예요. 요거를 지금 엔진이 뜨거워서 원래 이렇게 손톱으로 당겨야 되는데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가지고 이거 일자 드라이버로 보여드리면, 여기를 이 방향으로 살짝 살짝 당기면 톡 하고 빠지거든요. 이거를 또 일자 드라이버 이렇게 몸무게 실어가지고 당기다 보면은 여기 엄청 약해서 날아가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톡 하고 빼준 다음에 커넥터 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이, 따, 어, 따, 덤벼, 씨. 아, 오케이. 마지막 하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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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라 좀. 어, 일단 얘 빼고 올게요. 어우. 이제 자유분방해진 점화코일 한 개를 뽑아 볼게요. 이렇게 잡아서, 이야, 길어 길어. 이 녀석이 <clears throat> 내부에 코일이 있어서 변압기 원리로 작동하는 일명 ignition coil인데, 이게 외관상으로는 딱히 이렇게 점검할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뭐 전문적으로는 멀티미터를 가지고 뭐 요, 여기 여기 뭐 여기 안에 각각의 저항을 측정하는 게 있던데, 저세상 정비 매뉴얼이라서 저는 저답게 심플하게 그냥 교체해 줄게요.
응? 어, 이게 마지막에는 요, 요단 와이어링이 하나 걸려요. 얘는 위에 커넥터 하나 이렇게, 이렇게 빼준 상태에서 나와라. 요렇게. 이제 요 안쪽에 보면은 점화플러그가 하나, 둘, 셋, 넷 보이죠? 저 점화플러그 뽑아내면은 점화플러그 교체 디아이와이가 되는 거고, 어, 그 점화플러그 교체편은 우측 상단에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제 조립해주면 끝인데, 점화플러그 얘기가 나와서 소모품 교체에 대해서 말씀 설명드리자면, 점화 플러그는 오너스 매뉴얼에도 엔진별로 교체 주기가 나와 있는데 점화 코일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점화코일 부품 특성상 코일이 고장난 걸 직접 본 적이 없을 정도로 긴 수명을 가진 부품이라 개인적으로는 점화플러그 두 번 교체할 때 코일 한 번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트 조립할 때도 탈거할 때랑 마찬가지로 이런 마그네틱 소켓에 끼워서 가조립해줍니다. 처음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가조립된 볼트는 정비 지침서상의 조임 토크인 일 점 영에서 일 점 이 킬로그램 포스에 맞춰서 마무리 해줍니다. 커넥터 꽂아주기 전에 아까 사 번 걸리적거려서 뺐던 이 커넥터 반드시 꽂아주고 밀은 다음에 얘도 이중 잠금 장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점화코일 커넥터들도 꽂아줍니다. 이중 잠금 장치 꼭 눌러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오예, 작업 끝! 저처럼 멍청하게 마이너스 단자를 또 연결 안 해놓고 닫는 분들이 없기를. 마이너스 단자 잘 꽂아주고 이렇게. 오늘 작업 참 심플하죠? 말씀드린 대로 쉽게 고장나지 않는 부품인데 혹시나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은 예방 정비 차원에서 교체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렵지 않으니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사나이답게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